네, 한화오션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한화오션 이제 다시 한번 지켜보실 건데요. 자, 오늘부터 해가지고 딱 보시면, 자, 한화오션은 수급을 먼저 체크를 해볼게요. 어, 간헐적이긴 하지만 연기금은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투자금을 늘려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신탁에서도 계속해서 간헐적으로, 어, 얘는 연속적으로 지금 투자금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모펀드 쪽에서는 얘는 펀드다 보니까 계속해서 주가 들어오는데 보험도 들어와요. 그, 즉 지금 제가 볼 때는 아, 한화오션은 지금 다들 바닥이다 라고 생각해서 눌림 타점을 잡고 있구나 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외국인의 수급은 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화오션 누가 들어와야 되냐? 네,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개인들의 매수세도 따라서 붙어주면 주가는 반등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전체적인 차트를 크기를 보시게 되면, 자, 보세요. 지금 자리에서 주가는 바닥에서부터 상승하고 횡보를 해준 이후에 주가가 반등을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가 반등은 언제 나온다? 주가 반등. 자, 반등은 언제 나온다? 횡보 이후에 나온다. 자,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주가는 또 반등하고 나서 다시 한번 횡보가 나온 뒤에 주가 뭐가 나와요? 반등이 나왔죠. 근데 이번엔 뭐예요? 아이고, 아쉽게도 주가가 하락을 했네요. 어디까지? 전일 박스권 만들었던 라인까지 주가가 하락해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주가는 어떻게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횡보 후에 주가는 뭐한다? 반등이 나온다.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뭐예요? 박스를 또 이렇게 치겠네요. 저점을 올려놨기 때문에 주가는 또 횡보하다가 조금 얘보다 길게 횡보할지 짧게 횡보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거래가 없는 걸로 봐서는 횡보가 길어질 수는 있습니다. 왜? 거래가 폭발적으로 나와야 누군가가 여기서 매집을 하고 있구나. 지금 되게 즐겁게 공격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구나 라고 판단이 돼서 주가는 바로 좀 짧게 횡보하고 급등을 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자리에선 뭐예요? 거래가 없는 거, 여러분들 거래가 준 거 여러분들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자리 때 이 자리 횡보할 때보다 거래가 더 없죠. 지금 자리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 자리에서 거래가 없다라는 건 횡보가 조금 길어질 수도 있겠네 라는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나는 이거 급등이 안 나니까 팔 거야, 급등이 안 나니까 나는 이걸 들고 있을 수 없어 하시는 분들은 아마 못 버티시고 못 버티시고 매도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혹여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자고요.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드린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조급해 한다는 거예요. 근데 매매를 하실 때 조급하다라고 하는 건 결국 누가 더 여유 있게 매매하느냐가 사실상 여러분들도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여유 있게 매매하시는 분들이 결과적으로는 수익을 가져가시죠. 물리더라도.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상승하고 횡보했고 또 상승하고 횡보했던 이 횡보했던 이 자리 구간까지 주가가 내려왔다라고 하는 건 제가 뭐라 했죠? 이 자리에서부터 우리는 매수 진행을 해서 이 자리가 일 차 매수 구간이 돼서 매수 진행을 해서 주가는 뭐한다? 추락하는, 아, 하락하는 이 추세의 고점 라인을 터치해주고 눌러줄 때 다시 한번 매수하고 반등해서 매집봉이 뜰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매집봉이 뜬다라고 하는 건 앞전에는 여기를 좀 비교를 설명드릴게요.
상승하고 눌러줬습니다. 자, 하락했죠? 지금 상승했나요? 아니죠. 지금 자리에서 박스를 치려는 이런 파동, 파동이 나왔어요. 그럼 이 자리를 뭐예요? 매집해 주려는 매집봉이 뜬다고 눌러주고 뭐예요? 이런 식으로 또 매집봉이 뜰 거라고요. 여기 그대로 그림을 그리면, 그리고 나서 주가는 다시 한번 횡보가 나오겠죠. 횡보가 나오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식 없이 그냥 이 자리에서 바로 주가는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얘를 매집해주는 매집봉, 얘는 바로 나왔죠. 매집봉이 나올 수 있겠죠. 매집봉 나오고 횡보하다가 여기서 얘처럼 거래대금 얘는 안 나왔는데 거래대금이 만약에 발생하는 매집봉이 나온다라고 하면 얼마 남지 않고 주가는 바로 급등이 나올 겁니다. 근데 거래대금 없이 여기처럼 얘 거래대금이 없었잖아요. 얘는 음봉의 거래대금이 나왔던 거고 쭉 보면 얘는 음봉입니다. 이렇게 주가 상승할 때 거래대금이 없죠. 크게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 뭐예요? 오랜 기간, 시간이 한 달 정도 넘게 횡보하다가 반등을 하죠. 근데 지금도 거래대금이 없죠. 거래대금이 없으니까 제가 뭐라 그래요? 주가는 횡보하다가 상승을 할 건데 제가 그랬어요. 매집봉이 뜨고 눌러준 다음에 오 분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뜨는 이 매집봉의 거래대금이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한다라고 하면 뭐라고요? 이때부터는 출발할 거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가 안착하고 잡아놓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진행을 했냐 보시면 제가 지난번에 제가 찍었던 영상이 있습니다. 매수 타점을 잡았었는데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일일날 영상이네요. 한번 잠깐 오 초 정도만 들어볼까요? 첫 번째 매수 타점, 그리고 두 번째 눌림 매수 타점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목표가를 잡는 게 아니라 목표가는 지금에선 중요하지 않아요. 주가는 결국적으로 여기서 뭐야? 하락을 했죠. 요게 매물대가 형성이 됐어요. 여러분들 인정하기 싫겠지만 자, 매물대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매물대가 하나 발생을 했고 여기서도 매물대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쵸? 그러면 주가 여기서 뭐예요? 횡보를 하면서 매집봉을 떠 띄워야 돼요. 그 다음에 네, 지난번 영상에서 그대로 말씀을 드렸죠. 뭐라고요? 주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매수 타점이 왔으니까 매수 진행을 하고 주가 횡보를 하다가 횡보하다가라고 했습니다. 바로 매집봉이 뜨는 게 아니에요. 횡보하다가 매집봉이 뜨어야 된다. 그러면 매집봉이 뜰 수 있는 시기는 뭐라 했죠? 이렇게 추세를 제가 그려볼게요. 자, 추세를 왜 그리냐? 이 추세를 넘어가주는 부분, 이 넘어가주는 부분에서 횡보가 진행이 된다라면 매집봉이 뜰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디까지? 앞전에 있는 매물대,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장악해주기 위해서 이 매물대를 터치해주기 위해서 주가는 매집봉이 한번 뜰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매집봉이 뜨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때 거래대금을 체크해 보셔야 된다. 만약에 앞전에 나왔던 거래대금은 주가가 거래가 나오면 주가 눌리더라도 결국은 간다. 근데 만약에 거래대금이 앞전이 아니라 그냥 한 요 정도, 요 정도 선에서 그냥 거래대금 한 요만큼 쬐끔 뛰고 나왔다라고 하면 주가는 다시 한번 밀려서 두 번째 매집봉 띄워줄 때 주가는 상승할 건데 이 두 번째 매집봉도 앞전에 나왔던 거래대금만큼 거래가 나와주면 주가는 이제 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홀딩 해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좀 나올 때가 됐죠. 그럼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연기금도 그렇고 기관에서 매수가 계속 들어오나 봅니다. 캐나다 잠수함 사업은 뭐 국방 관련했던 이슈 뉴스들을 보거나 유튜브나 아니면 관련된 분들 많이 있잖아요. 국방 관련해서 뭐 밀리터리 채널들 보시게 되면 거의 캐나다 잠수함 수주 산업은 우리나라가 거의 확보적으로다가 우리나라가 될 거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관련해서 그때 한번 매집봉이 뜨든 그때 한번 주가 슈팅이 한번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부터 우리는 매수 타점 한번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필리핀이 필리핀에 여러분들 뭐가 있냐면 한화오션 군함 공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뭘 했냐면 미국 군함을 한 번 정도 수리해준 이력이 있는데 그 수리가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막 큰 수리는 아니고 예를 들면 뭐 물 새는 거 그냥 잠깐 보수해줬다 이 정도의 한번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행정명령까지 가는데 한 육 개월 정도 걸리니까 시월부터였죠. 시월부터 육 개월이면 내년 사월이죠. 사월 정도가 되면 트럼프 행정명령, 대통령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그 군수법이 바뀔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건데 미국 군함은 미국 땅에서만 수리를 해야 된다라는, 어, 미국 조선소에서만 수리를 해야 된다라는 그 법을 바꾸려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뭐 그런 그거에 대한 뉴스가 좀 안 나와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만약에 통과를 못하면 그냥 대통령 명령으로다가 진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시기가 육 개월이 지나야 된대요. 그래서 육 개월이 지나면 실질적으로 필리핀, 네, 한화오션이 가지고 있는 필리핀 그 조선소에서 미국 군함들을 좀 다시 한번 또 수리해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해줄 수 있다고 하니까 제 생각에는 자, 우리가 지금 노려보는 게 뭐예요? 캐나다 잠수함 사업을 토대로 다시 한번 조선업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계속해서 추세를 상승시키는 여력을 좀 나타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한화오션에 대해서 소식도 전달해드리고 타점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구독, 좋아요 네, 하신 분들은 제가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개해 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요. 위에 번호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셨다고 구독이라고 네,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한화오션 관련된 뉴스들이 있죠. 어, 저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모두에게 공개된 그 뉴스들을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누구에게나 좀 빠르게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서 한화오션 뭐 캐나다 잠수함 수주, 그로 인해서 뭐 예를 들면 한화오션 캐나다 잠수함 수주 어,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하면 아, 됐구나, 그럼 지금부터 매수하면 되겠다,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아무래도 다른 일 하시다면 못 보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십사 시간 어, 시장에 <laughs> 붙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보다 제가 더 빠를 거고요. 지금 영상으로 남겨드리지만 매수 타점이 왔을 때 또 음, 매집봉 뜨면서 또 익절 타점 왔을 때 여러분들께 제 타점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하실 분들 타점도 공유받고 소식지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모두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하셨다고 네, 두 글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답장은 뭐 한화오션 뭐 방금처럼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또 한화오션 십삼만 원 돌파할 때 지금 전량 익절합니다. 이런 식으로 문자가 갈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어, 문자 받아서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냥 제 타점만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십만 구독자를 좀 빠르게 모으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를 모을 때까지는 제 타점을 여러분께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 여러분들 유튜브 시작한 지 아직 일 년도 안 됐습니다. 근데 구독자가 이만 명을 넘어섰어요. 그 말은 제가 그만큼 실력이 있다. 이만 명이라는 저희 구독자님들이 저를 보증해준다라고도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 이만 명 달성 이벤트 너무 감사해서 이벤트 준비를 했습니다. 별다른 건 아니고 제 차트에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나오죠. 노란색 신호 언제 나오죠? 음봉에 나오죠. 뭐냐면 눌림 타점이에요. 단기적인 눌림 바닥이 왔을 때 신호가 나오는데 신호가 나올 때 매수를 하면 되, 어떻게 되나요? 쭉 보니까 사십 퍼센트 이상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죠. 주가 또 볼게요. 신호 나오는 구간이 있는지. 어, 여기도 신호 나왔네. 또 언제 나와요? 주가 하락하는 자리에서 음봉에서 신호가 나오죠. 그러고 나서 신호가 나오고 얘도 사십팔 퍼센트 이상 주가가 상승을 했네요. 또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쭉 봤더니 아이고 얘도 또 나오네요. 자, 음봉에서 신호가 나오죠. 하락할 때 신호가 나오고 주가 반등할 때 보니까 얘도 사십팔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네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주가가 사, 어, 하락할 때 나오는 이 신호 검색기 있잖아요. 이거 너무 좋겠죠. 저도 옛날에 시-, 초보 때는 눌림만 하겠다고 이렇게 음봉 한 두 개 빠지면 매수하고 막 심장 조마조마 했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신호가 알려줄 겁니다. 여기가 단기적인 바닥이다라고 알려줄 거예요. 그러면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여러분들 어, 굳이 쫄 필요 없겠죠. 타점을 공부하실 필요도 없어요. 이거는 실력이랑 상관없이 제가 이미 오랜 경험을 통해서 제 눌림 타점을 수식화한 거기 때문에 누구나 이걸 갖고 계시면 눌림 타점에서 매수해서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응용하냐에 따라서 수익률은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어, 기간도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요거 제가 지금 무료 이벤트 중에 있습니다. 자, 위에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무료니까요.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곳에다가 제가 답장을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네, 설정할 수 있는 방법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이대로 설정하셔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 설정값은 제가 문자 보낼 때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 이벤트 지금 요거는 이벤트로 지금 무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원래는 삼백삼십만 원짜리인데 지금 이벤트 기간에는 무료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지금 이 기회에 잠깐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여러분들 신호 두 글자 보내서 삼십 초도 안 걸리죠. 어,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셔서 여러분들도 이런 거 무료일 때 한번 나한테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께 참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뤄서 될 수 있는 건 없어요. 성공하시는 분들 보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기회인지 아닌지는 뭐예요? 찍어봐야 알죠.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도전하시 해보시는 게 좋고요. 이 신호검색기는 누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삼 퍼센트가 될 수도 있고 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고 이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어요. 얘 사십팔 퍼센트 다 먹나요? 못 먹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매매하냐면 대형주 위주로 매매하는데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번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보세요. 대형주 이렇게 딱 봤잖아요. 그러면 주가 뭐예요? 주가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옵니다. 그럼 볼까요? 주가는 주가 노란색 신호가 나오죠. 이게 눌림 타점이라는 신호거든요. 신호가 나오고 나니까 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또 눌러주고 나서 또 몇 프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네요. 주가가 또 눌러준 데서 신호가 나와요. 반등할 때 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신호 나오고 주가 또 신호 나오고 나니까 또 몇 프로요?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신호 검색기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냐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딱 볼게요. 얘는 몇 프로 정도 수익이 나오죠? 자, 신호를 딱 봤더니 사십 퍼센트 나오고 여기서도 뭐 칠십 퍼센트 나오고 얘도 이백 퍼센트 나오고 얘도 육십 퍼센트 나와요. 그러면 얘를 활용할 때 저는 어떻게 활용하냐? 예를 들면 두산에너빌리티 있다 그러면 얘는 보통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는 일주일 안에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라는 생각으로 키움증권에 보면 공육이사라는 창번호를 치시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대형주를 종가 베팅으로 예를 들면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네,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그럼 매수할 때 신호가 나오면 대략 일주일 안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올 것 같으니까 매수할 때 오백만 원으로 매수를 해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면 자동으로 매도해라 라고 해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요. 그럼 볼게요. 자, 종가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네, 육 퍼센트, 이틀 만에 아이고 마이너스 사 퍼센트, 자, 삼 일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저는 오백만 원으로 매수 진행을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종가에 여기 신호가 나와서 들어가면 뭐예요? 자, 삼 일 만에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몇 프로 수익이 났죠? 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그럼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단 삼 일 만에 났어요. 근데 얘를 한 달 동안 치면 대략 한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오백만 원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하루 만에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일주일이 걸려 수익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로 잡아서 삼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 한 달에 일 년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삼천육백만 원. 즉 어, 중소기업 신입사원 연봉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져요. 근데 이거는 누구나가 다 이럴 수 있다라는 건 아니고 누구나가 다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다. 어떤 종목을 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수익률을 오 퍼센트로 잡냐, 십 퍼센트로 잡냐, 아니면 내가 두세 달 생각해갖고 뭐 대형주로 해가지고 뭐 이십 퍼센트를 잡냐, 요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기간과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능력과 여러분들의 네, 마음껏 한번 매매해보세요. 이거는 실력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주가는 뭐예요? 바닥에서 신호가 나와요. 단기적인 바닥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주가는 반등을 해주는데 이걸 누가 얼마나 더 조리 있게 네, 적용을 하셔서 사용하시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지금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으니까요. 요 점 참고하셔서 네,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네, 지금 여러분들 신호 이렇게 두 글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이벤트 끝나기 전에 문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셔서 저처럼 이렇게 잘 사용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코스피, 코스닥 네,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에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한화오션 다시 돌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오션을 이렇게 주가 이렇게 제가 패턴 이렇게 그려놨는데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한화오션은? 음, 여러분들 요 결과적으로 한화오션은 추세가 이렇게 꺾이는 자리, 요 꺾이는 자리에서 주가가 횡보가 계속해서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주가는 뭐 한다? 여기서 매집봉이 한번 이렇게 박스를 치다가 매집봉이 한번 뜰 수 있는데 그 자리가 뭐예요? 앞전에 있는 매물대까지 주가는 상승해 줄 수 있는 매집봉이 뜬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유념해야 될 거는 거래대금을 좀 체크해 보셔야 된다. 거래대금이 발생하는 거에 따라서 뭐라고요? 거래대금이 발생하는 거에 따라서 보유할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익절하고 눌러줄 때 다시 재매수를 해서 다시 한번 반등할 때 수익을 낼 거냐 아니면 홀딩을 할 거냐라는 걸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뭘 가지고 그렇게 설명을 드렸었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요거였죠. 요거 요, 여기 보시면 여기 다 지우자. 여기 횡보를 할 때, 자, 횡보를 할 때 뭐가 있다 그랬죠? 횡보를 하고 매집봉을 띄워줍니다. 매집봉을 띄워주는데 음봉으로 빠졌잖아요. 이땐 매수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때는 홀딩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다시 눌러줄 때 여기서도 거래대금이 네, 파란색 이렇게 앞전에 있는 거래대금만큼 터지지 않았어. 그러니까 뭐예요? 주가 눌러주죠. 눌러주는데 또 거래대금이 아래로 터지네. 이러면 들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얘기하는 게 뭐예요? 주가가 상승해서 눌러주고 매집봉 띄워주고 다시 한번 얘가 바로 뜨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좀 횡보하다가 매집봉 이렇게 띄워줄 때 거래대금이 발생을 하면 이때 얘가 양봉이었으면 여기서 홀딩할 수 있는 거예요. 얘가 뭐라고요? 양봉이었다면 홀딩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음봉이었기 때문에 떠준 매집봉이 음봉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홀딩할 수가 없는 거고 주가 다시 돌아가더라도 결과적으로 거래대금이 터지는 매집봉을 기다려야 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음, 여기 거래대금이 터졌죠. 이렇게 얘는 음봉, 양봉, 음봉, 양봉 터졌죠. 이때 매수가 가능한, 이때 말고 이때, 이때도 아니고 이때도 아니고 이때입니다. 이때 매수가 가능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를 진행을 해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홀딩해서 갖고 가는 거고, 지금 자리에서도 뭐예요? 이런 식으로 거래 대금, 제가 예시를 드렸죠. 이만큼 떠야 된다고. 이만큼 거래 대금이 발생한 자리에서 거래 뭐냐 매집봉이 뜬다라고 하면 이게 양봉이다라고 하면 들고 갈 수 있다. 근데 거래대금이 없는 상태에서 윗꼬리에서 뭐 이런 식으로 끝난다라고 하면 이건 익절을 하고 주가 눌릴 때 다시 매수했다가 다시 한번 거래대금 뜰 때 여기서 익절할지 홀딩할지를 좀 결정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혼자 하시기 힘드신 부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저한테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타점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니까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유해 놨으니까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지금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네, 보내주셔야지 제가 타점을 공유해드리거나 또 한화오션 관련된 소식이 있을 때 실시간으로 소식을 전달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나오는 신호 검색기 요거는 여러분들 지금 무료 이벤트 중입니다. 무료인데 뭐 안 받아가신 분들은 그만큼 실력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이니까 상관없는데, 내가 초보다 아직 나는 눌림 타점으로 해서 좀 수익을 좀 보면서 꾸준하게 하나는 내 수익을 보는 통장 하나 만들어놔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무료일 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미리 한번 어, 테스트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요. 신호 이렇게 두 글자 지금 남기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